안녕하십니까. 주태국 대한민국 대사관 재외동포 청년 인턴 김고은입니다.
동포 여러분께 재외동포 청년
우리 이번 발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런 네트워크 강화 쪽으로도 좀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저희 인터뷰는 이렇게 진행하는 걸로 하고.
글로벌 차세대 동포위원회 준비회의에 참석해 주신 재외동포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And on behalf of the Commissioner of the Overseas Koreans Agency,
It's a non-profit association without political, religious or ideological tendencies.
As well as the, uh, the O C A open in uh, uh, Songdo.
<laughs> Nice to see you again. 예. 너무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러시아 대한민국 대사관 근무하고 있는 인턴 배승현입니다.
네, 주태국 대한민국 대사관 소속 재외동포 청년 인턴 김고은입니다. 너무 열심히 하셔서 몰래 다시 빠져나갈게요. 안녕. 여기는 장학생 분과예요.
한번 보시겠어요?
안녕하세요.
그때 오월에 한국에 왔었을 때 그냥 이 글로벌 동포위원회에 대해서 잠깐 들었었는데 그걸 이제 실제로 발족하기 위해서 이런 준비 회의를 한다는 거에 굉장히 신났었고 <laughs> 그리고 이제 저희뿐만 아니라 이제 입양 동포단체라든지 그런 장학생분들, 인턴분들까지 다 모일 수 있는 기회였어서 굉장히 그런 자리에 제가 초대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
어둑어둑해질 때까지 회의를 마치고 호텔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연습하고 있고요.
어, 리더를 선출하는 와중에 지케이 Affairs가 이런 게 있다라고 안내를 해줬고요.
I think for overseas, the O K needs to make effort to reach out further.
장학 제도도 국내, 국외로 두 개로 나눠서 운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Real ways outside of um, cultural tourist.
어, 방금 발표를 마치고 점심 쉬는 시간입니다. 지금 발표하는데 앞에 분들이 너무 잘하셔가지고 되게 떨렸는데 잘 저희의 의견을 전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글로벌 차세대 동포위원회 역할 및 기능에 대해서는 세 가지 키워드를 찾아냈어요. 하나는 연결고리, 그리고 소속감, 그리고 길입니다.
아, 네. 뭐 그간 미국 뉴욕에서 생활하면서 다양한 차세대 활동을 했었는데, 아, 다른 차세대 단체 활동과는 다르게 좀 더 의미 있고 뿌듯한 행사였습니다. 이런 자리에 초청해서 의견을 들어주시는 것만으로도 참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So what do you think about the preparation conference?
Yeah, I thought it was a um, great way to connect with other overseas Koreans and learn about the mission of O K A. Um, I thought that the development of this type of committee um, is really crucial in terms of connecting um, overseas Koreans around the world.
Что вы думаете о нашей встрече?
На самом деле это хорошая инициатива агентством по делам зарубежных корейцев собрать узкий круг для обсуждения будущих идей и направлений.
네, 저희 회의 끝나고 지금 문화체험하러 가고 있어요. 빨리 가볼게요. 시간이 없어요. <laughs> 첫 번째 관광지인 한국이민사 박물관입니다.
Please transpiration for us.
하나, 둘, 셋, 찰칵. 네, 저희 지금 제물포 구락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관광지이고요. 소감이 어떠세요, 서연 씨?
너무 좋지.
<laughs> 좋은 거 맞죠? <laughs> 마지막 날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북촌 한옥마을의 거리입니다. 북촌 한옥마을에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떤 회의를 어떻게 할 건지 좀 궁금했습니다. 여기 와보니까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이 오셨고 여러 나라에서 오셨기 때문에 아주 좋았습니다.
Uh, I felt really uh, excited to attend an event like this. Um, this is something that uh, adoptee leaders and organizations haven't experienced before. And so, you know, having the opportunity to, you know, work together with not only other uh, adoptee organization leaders, uh, but with other overseas Koreans and O K A uh, presents a lot of unique opportunities.
네, 이렇게 영상을 마치게 되었는데 글로벌 차세대 재외동포 준비위원회에 참가하게 되어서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고요. 다음에도 이런 시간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고 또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주셔서 이런 관계가 이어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출국 중이에요. 준비회의를 마치고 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여기는 방콕에 있는 저희 집이고요. 다시 열심히 대사관 인턴 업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